자, 제 1절에 보면 어떻게 돼 있냐 하면 <clears throat> 이 말씀의 직역을 하면요, 이 말씀의 번역을 발견하는 사람, 이렇게 돼 있거든요. <clears throat> 이 말씀의 번역을 발견하는 사람은 누구나 죽음을 경험하지 않을 것이다, 이렇게 돼 있단 말이죠. Find the interpretation of these sayings. 이 말씀들의 번역을 발견하는 사람. 그래서 이것을 자연스럽게 현대적으로 번역하면 이 말씀, 이 가리킴이죠. 이 가리킴의 이해죠. 이해를 발견하는 사람은 이렇게 되어 있단 말이에요. 영생이다, 이렇게 생명수, 생명나무, 즉 선악나무를 먹은 것을 취소, 캔슬하지 않고도 먹은 그대로 생명나무를 같이 먹을 수 있다. 즉 에덴에서 벌어진 일이 그거잖아요. 선악나무를 먹고, 즉 선악과를 먹고 죄, 그러니까 하나님 명령을 어겼기 때문에 죽음을 선고받았는데, 죽음의 집행 방법은 생명나무가 있는 에덴에서 쫓아내는 거였거든요. 그리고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고 저 죄인들이 영생할까 하노라 하면서 그 화염금을 빙빙 돌게 하면서 철통 경비를 했단 말이에요. 생명나무를. 즉, 이 선악나무를 먹었다 해서 그 효과라서 죽는 게 아니고요. 선악나무를 먹은 상태에서도 이 바로 옆에 있는 이 생명나무를 먹으면 역시 영생한다 이 말이에요. 그러니까 선악나무를 먹은 효과로서, 자, 이게 선악과고 약간 옆길로 새는 게 아니고요. 이거를 말씀을 드려야 합니다.
두 그루 나무가 아니고 한 그루 나무인데, 자, 이게 선악과가 있어요. 그죠? 선악과고, <laughs> 똑같아. 이게 이제 생명 나무다. 근데 우리가 알기로는 모든 거를 먹되, 그러면 생명나무도 먹었던 거죠. 생명나무를 먹되 단 하나 선악과만 먹지 말아라 이랬단 말이에요. 먹는 날에는 너희가 정녕 죽으리라 이렇게 했는데, 자, 먹었어요. 먹었더니 이것을 먹게 된 효과로서, 자, 성경에 적혀 있는 그대로의 이야기입니다. 이 밥통이 뭔가 지어내거나 각색을 한 게 아니고요. 거기 적혀 있는 그대로 보면 선악과를 먹어서 죽은 게 아니고요. 선악과를 먹어서 어떻게 돼요? 하나님이 추방을 시킨단 말이에요. 인간을 추방시킨다 이 말은, 그러니까 실낙원이죠. 낙원에서 쫓아낸다 이 말은 다른 말로 거기에 바로 적혀 있듯이 이 생명나무의 접근 금지 처분이다 이 말이에요. 접근 금지 가처분일까요? 영구 처분일까요? 사실은 가처분이죠. 접근 금지 가처분이다. 왜냐하면 <laughs> 나중에 또 제2전성에 의하든 아니면 순수지혜에 의하든 이것은 영구 처분이 아니란 말이에요. 언제든지 매순간 제1전성에 의하면 매순간 다시 접근할 수 있고요. 제2전성에 의하면 메시아가 와서 이 원죄를 다 없애면 다시 접근할 수 있도록 돼 있단 말이죠. 그러니까 가처분이다 이 말이에요. 즉 선악과를 먹어서 죽은 게 아니고요. 선악과를 먹었다, 즉 명령을 어겨서 쫓겨나서 죽은 게 아니고, 쫓겨나서 뭐를 못 먹어서 죽은 거예요? 이 생명나무 열매를 못 먹어서 죽었다 이 말이에요. 그러니까 생명과죠. 선악과가 아니고 생명과를 먹지 못해서 못 먹게 했죠. 왜냐하면 그 이전까지는 생명나무를 먹었기 때문에 당연히 영생하고 있었던 거죠. 영생했는 건데 선악과를 먹어서 쫓겨나서 더 이상 생명나무에 접근하지 못하도록 접근금지 가처분을 했기 때문에 죽은 것이죠. 죽음이 들어왔다. 즉 생명수죠. 생명 열매, 생명나무, 생명과, 선악과니까 생명과. 이 생명과를 못 먹어서 죽은 거예요. 그래서 제2전성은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 대속으로 생명과와 다시 연결됐다는 거고, 이 제1전성의 이야기는 뭐예요? 이 가리킴의 이해를 발견하는 이것이 다시 생명나무에 접근하는 것이다. 길가메시의 불로초다 얘기죠. 길가메시의 불로초다 얘기예요. 그래서 사실은 선악과를 먹었다 해도 동시에 생명나무를 먹으면 영생을 한다 이 말이에요. 자, 이 말은 무엇이죠? 이 말은 무엇인가 하면 개인 자아가 주체로서 이원성의 세계 안에서 개인 자아가 주체인데 임시 주체죠. 임시 주체로서 얼마든지 연극을 하더라도 이 생명나무를 먹는다면, 즉 순수 지혜의 이 가리킴, 뭐죠? 단일 의식이죠. 이 단일 의식 하나님에 대한 이해와 믿음이 있다면 얼마든지 개인자로서 행위하더라도, 즉 선악과를 아무리 먹더라도 생명나무를 분명히 매순간 접근하고 있기 때문에, 생명나무에 바탕하고 있기 때문에 죽음을 경험하지 않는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. 자, 이 말씀은 제1전성이든 제2전성이든 그 전성의 중요 플롯이